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뽀글입니다. 지금 <laughs> 오프닝 보시다시피 전부 다 구축은 해놓은 상태고요. 저번 영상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전부 다 구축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라인도 이렇게 위에 세 칸이 올라오면서 밑에 세 칸이 비기 때문에 밑에 세 칸 활용하기 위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추후에 쓸 요 네 개들, 구리랑 구리 물품들이랑 요 콘크리트도 미리 전부 다 위로 당겨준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여기는 상관이 없는데 여기 1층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1층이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여기에 요 컨베이어 벨트가 안 보여서 요거를 한 칸씩 한 칸? 한 칸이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만 앞으로 당겨 주었고요. 그러면서 여기 맞춰서 2층도 라인에 맞춰서 요 컨테이너가 설치가 되어 있다. 뭐 그 정도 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여기 설치되어 있던 거 요 기둥을 <laughs> 컨테이너 위에다가 이렇게 두 개 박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또 요것도 소소한 변경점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뭘 해볼 것이냐. 당연하게도 저 우주 엘리베이터 2단계를 뚫기 위한 또 준비를 설렁설렁 해야 쓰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내려가가지고 다시 내려가서 왈랄랄랄랄랄랄랄라 내려가서 한번 봅시다. 뭐가 필요한지. 약간 체감상 milestone을 몇 개를 뚫어야 되지 않을까, 아이고, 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확실하게 확인을 해보고 이제 해야 될 거를 정하도록 하자고요. 자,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석탄 동력. 보자. 티어 2 점프 패드 필요 없고, 이것도 잠깐 아직은 필요 없고, 티어 올리기 위해서는 철강 생산? 아, 다용도 골조가 여기서 나오네? 그럼 그 다음에 가야 될 게 강철일 거란 건데, 그 다음 거는 바로 강철로 가야 되네요. 그렇단 말이지.
모듈식 골조도 만들어야 되고. 허허, 그렇단 말이지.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 현장 연구부터 시작을 해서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뚫어가 봅시다. 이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뚫어가는 게 맞을 것 같네요. 재료 갖고 와서 바로바로 요거 뚫고, 자, 그 다음에 필요한 게
Milestone reached. The molecular and
시끄럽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석탄 동력이죠. 아, 요거는 금방 뚫을 수가 있는데, 철강 생산. 이게 문제인데, 저는 요거 준비를 하고 올라가 봅시다. 보자. 그러면 생산 조립기 다시 2개, 아이고, 총 12개 필요하니까 12개 잡고, 아, 골치 아프네. 자, 그러면 저거 떨어질 동안 요거나 한번 싹싹 해봅시다. 한번. 이게 지금 그렇게 썩 그렇게 마음에 들게 막 만들어지고 있지는 않은데 뭐 어쩔 수 없죠. 지금 제가 요 컨베이어 벨트를 이게 2단계로 올린 게 아니라서 당분간은 어쩔 수 없지 않을까 싶어요. 뭐 여기가 위치가 맞을 듯한, 그렇지, 느낌. 자, 그럼 여기다가 바로 모듈식 골조 놓고, 모듈식 골조 놓고, 넣고, 넣고, 넣고. 됐어. 칸이 모자라네. <laughs> 칸이 모자라네. 젠장. 그러면 칸을 연장하고 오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5칸만 확장을 시켜줬고요. 자, 요 안에서 빠르게 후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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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만들어 봅시다. 다시. 이게 라인이, 아, 이게 구멍이 2개라 맞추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이게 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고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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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요렇게롬. 됐어. 자, 이렇게 됐고, 보자. 남은 것들은 다시 넣어주고, 여기서 또 갖고 오는 게 빠를까, 아니면 직접 그냥 수작으로 똑같똑같 만드는 게 빠를까? 아이고, 아, 머리 아프네. 그쵸. 쓰레기 치우고. 자, 그러면 그냥 수작업으로 몇 개 만듭시다. 그냥. 몇 개를 만들고, 몇 개를 만들고 나서 그걸로 저는 하는 걸로. 왜냐면은 최소한 얘네들보다는 수작업이 훨씬 더 빠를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다 설치했으니까 빼고요. 여기서 50개, 50개 해놓고 이게 150개. 그쵸? 요렇게 우선 해가지고 만들어 봅시다. 자, 다 만들었고요. 자, 내려가서 또 석탄 바로 열어보도록 합시다. 아우, 근데 멀다. 잠깐만, 내가 리모트를 옆에다 달아둔 것 같은데? 맞네. 이래서 머리가 무식하면 몸이 고생한다고 달아놓고 까먹고 있으니까 참 제 머리지만 참 하자가 많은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자, 발사. 그러면
Milestone reached. Coal is an improved alternative power source.
아, 말이 많구나. 석탄 발전기는 지금 필요 없고. 됐어. 그러면 석탄 한번 찾아봅시다. 근처에 있긴 할까 근데? 아이고, 멀다. 멀어 멀어. 저쪽으로 가야 된다는데. 어허, 이런 이런, 너무 먼데? 이러면? 지금 이어놓은 저 전선 땡겨오는 다리로도 모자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은 당장에서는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 간헐천이 바로 밑에 있어가지고 이제 많이 왔다. <laughs> 간헐천이 저기 보일 정도면은 진짜 많이 왔네. 자, 그러면은 저 석탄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 재료 준비 좀 넉넉하게 해서 가야겠죠? 아, 와, 진짜 예상외로, 아니 예상대로 상당히 오래 걸렸습니다. 지금 여기에 총 5개가 있거든요. 여기 4개 있고요. 여기에 1개가 있는데, 우선은 채굴기를 하나만 갖고 왔으니까 우선 저쪽 하나만 우선은 설치를 해서 가지고 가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하나 뽑았어요. 너무 멀어가지고, 우선 급한 대로 저것도 하나 뽑았고. 자, 그러면 내려가 봅시다. 이게 내려가서 딱 아다리가 안 맞네? 그럼 좀 느슨하게 내려가 볼까? 이렇게 하면 너무 먼데? 야, 너무 멀다. 이건 너무 멀다. 이게 제일 베스트인데. 어휴, 또 만만치 않네. 5칸만 더 갑시다. 요것도 다 확장을 했어요, 또. 다 3칸으로 다 확장도 했다. 미친 짓을 또 한 번 했다, 제가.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10, 11? 이렇게 만들고, 여기가 딱 닿나요? 여긴 또 안 닿네. 안녕, 돼지야? 돼지가? 돼지 자식이 어디서 까불어? 자, 여기는 한 칸씩 더 확장을 해주고, 여긴 하나 더 내려가야 돼. 씨. 요렇게 깔끔하게 요렇게 만들어주고 전기를 끌어내려 봅시다. 아하, 멀고도 험한 길이었습니다, 진짜. 이 얼마나 멀고도 험한 길이었는가. 제발 딱 앞에. 그렇지. 아주 좋고요. 아주 좋아 보여. 자, 그러면 생산 채굴기 딱딱 정면 설치하고 전기를 땡기 옵시. 아, 이게 길대. 아, 실화냐? 잠깐만. 이게 길다고? 잠깐만. 그러면 조금만 더 가자. <laughs> 길면은 어쩔 수 없어. 조금만 더 가자 그럼. 이렇게 만들고 내려가자. 아, 이번엔 다 해야 되는데. 어? 아, 이래도 짧네. 아이씨, 열받게 하네. 이러면 이렇게 안 짓지, 씨. 이래도 짧으면은 아이씨, 그냥 다시 바꾸해. 아이, 다 할 줄 알고 늘렸더니만 안 닿네 이것도. 심지어 여기 나무에 걸쳤잖아. 이런 빌어먹을. 이건 또 나무에 걸쳤네 또. 아이 참. 그럼 저까지 안 갔지. 쭉 내려가 봅시다 다시. 이렇게 가고 여기서 여기 끄트머리 오고 최대한 끝까지. 아, 최대한 끝까지만 더 어차피 안 닿을 테니까 그냥 이렇게 갑시다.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 가야지. 여기다 놓고 이렇게 연결해야지. 그럴 수 있나? 여기서 만족을 해야지. 됐고 됐어. 노말인가 보네요. 120개, 120개 노말이겠지? 아, 이거를 하기는 했는데, 아, 이것도 어떻게 갖고 가야 되냐. 심지어 지금 철판이 저까지 가기에는, 저기까지 끌고 가기에는 또 모자랄 거라서, 또 이거는 또 이것대로 또 머리가 아프네요. 사실 살짝 콩 머리가 아프긴 한데, 아, 이거 갖고 가는 것도 생각을 좀 해봐야겠네요. 이렇게. 짱구를 굴러봐야 쓰겄어. 요렇게 올리고. 야, 이제 문제는 여기서 집까지 <laughs> 어떻게 가느냐가 제일 문제인 건데, 아, 머리 아프네요. 이 집까지 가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집까지 끌고 가야 되는 건데, 아, 갈 수 있을까? 세 장밖에 안 남았네. 요 뒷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머리 아프네요, 확실히. 여기서 뭐 더 어떻게 해야 될지 살짝 깜깜하긴 합니다. 앞날이. <laughs> 제일 잘 될 수 있을지도 의문인 거고. 아무튼 머리 아프게 내일 일을 오늘 고민하지 말자고요. 내일 일은 내일 가서 고민하는 걸로. 예. 자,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개고생을 할 걸 생각하니 눈앞이 깜깜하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내가 뭐 사서 고생하겠다는데 뭐 어쩔 수 있습니까? 자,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